인사가 안 되죠? 자, 인사 한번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살다 보니까 별 세상 다 만나지. <clears throat> 오늘 이어서 계속 요한복음 이어서 오늘은 세례 요한이가 먼저 예수님과 함께 세례를 베푸신 그런 말씀의 내용입니다. 예수님도 세례를 베푸시고 또 세례 요한도 그 에논에서 세례를 베푸시고 이런 말씀이 나와요. 자, 그런데 요한이가 옥에 아직 갇히지 않았다. 엉뚱하게 그 말을 또 그 말씀 세례 가운데 그 말을 중간에 끼워넣어요. 에, 왜 세례 요한이가 옥에 갇혔다? 그럼 세례 요한이가 옥에 갇힐 것을 알았다는 거냐? 예, 알았다는 거죠. 벌써 세례 요한 옥에 갇혀서 예, 헤롯에 의해서 결국은 죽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벌써 예고가 예언이 된 것입니다. 예, 여러분 자기가 이렇게 이렇게 죽는다는 것을 알면 더 힘들어질지도 모르겠고, 또 다른 면에서 보면 아, 그렇게 죽으니까 준비할 수 있는 시간도 가지니까 편겠다 그런 생각도 되지만, 죽음도 잘 죽어야 멋있는 거죠. 비참하게 죽으면 힘들고 그냥 자다가 죽든지 기도하다 죽든지 예배드려 죽으면 얼마나 어렵지 않고 가겠어요. 근데 다른 일로 죽으면 그렇잖아. 그죠? 예, 근데 이 세례 요한이는 참 주님 위해서 너무 힘들게 목이 잘려 죽는 그런 일들을 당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런 주 변론적인 이야기를 세례 요한이가 해요. 그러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고 은혜를 받았지만 이런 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니면 아무것도 안 된다. 하나님이 다 인도하시고 그분이 지키시고 이끄심으로 인하여 그 은혜 안에서 모든 역사가 이루어진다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개입하지 않으면, 이끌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말을 하면서 예, 신부가 신랑을 기다림과 신랑이 신부의 음성을 듣는 것과 같이 예, 얼마나 기쁘겠느냐. 바로 그런 상상의 신앙생활을 우리에게 예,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최고의 신부, 최고의 신랑이 예, 서로 바라보고 맞이하고 여러분 예, 쳐다보는 그 마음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최고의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인생에 태어나서 어, 신랑 신부와 여러분 맞이하는 순간이 최고의 시간이 아닐까. 육신적으로 보면 에, 바로 그런 의미로 세례 요한이는 에, 주님을 신랑으로 우리를 신부로 관계성을 설명해주고 있으면서 이런 말을 해요. 그러면서 그분은 흥해, 흥해야 되겠고 나는 쇠해야 된다. 주님만 잘 되면 된다는 거예요. 세례 요한, 주님만 잘 되면 된다. 우리는 쇠해도 좋다라고 하는 말할 때 여러분 세례 요한의 고백이지만 우리도 흥해야죠.
예, 우리도 흥해야죠. 예, 예수님이 흥했듯이 우리도 흥해야 된다. 세례 요한이가 축복한 것처럼 우리는 약해지고 주님만 흥하시면 된다. 뭐 이것도 필요하지만 그러나 예, 주님이 흥하듯이 우리도 흥해야 되고, 왜? 우리는 상속받은 자니까. 우리는 축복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주님이 흥하면 우리도 흥하는 것이고, 예, 주님이 힘들면 우리도 힘든 것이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쇠하여 예, 넘어지는 자가 아니라 흥하여 복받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옛날에 예, 참 어렵게 살 때 참 감기 들고 이러면 코가 찔찔찔찔찔 흘렸어요. 이렇게, 그죠? 여러분 자랄 때 그 코 안 흘렸습니까? 코 흘린 기억이 나는데 코가 찔찔 흘리고 또 뭐 이제 옛날에 뭐 그런 옷이죠. 그런 옷 까먹고 옷을 신고 <laughs> 그러면서 이제 코 흘리면은 이제 코풀 쓰고 이렇게 문대면 이렇게 문대면 여기가 누더기 져가지고 그런 경험 없으십니까? 이런데 <laughs> 코가 묻어가지고 그러면 하도 보면 엄마가 에, 뭐 휴지가 어딨어? 지금처럼 말이 말이 수지가 어딨어요? 크레닉스 수지가 어딨어? 그러니까 무슨 수건 하나 아니면 광복 천 하나 가져와서 이놈아 코 풀어 흥어요 흥! 하고 풀면은 시원했죠. 예, 그렇게 엄마들이 코 풀 때마다 흥해라 흥해라 해서 여러분들이 잘 사는 거예요 지금. 아니요? 그래서 그래서 이놈아 코 풀 때마다 망해라 망해라 그럼 망했을 거라. 근데 코 풀 때마다 흥하야만 흥! 흥해라면 흥! 그래서 지금 흥하는 거예요. 다 일리가 있고 뜻이 있어요. 믿으시죠? 예, 하나의, 하나의 뭐 그냥 웃자고 하는 소리고, 근데 그게 성경에 있단 말이에요. 그게 성경에 있다고요. 세례 요한이가 주님은 흥하야 하겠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흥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망하는 사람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흥하는 사람은 상상을 흥하게 하고 망하는 사람은 여러분 바로 상상을 망하는 생각을 갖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상의 차이라는 거죠. 상상의 차이. 그럼 여기서 말씀을 이제 본문에서 여러분 말씀을 그렇게 정리하고요. 세례 요한이가 흥에 관해서 하는 하신 말씀을 잠시 한번 여러분에게 말씀을 제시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민수기 십사 장에 나오는 걸 보면은 정탐꾼 얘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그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냈는데 그 사람들이 가서 보고 와서 상황 보고를 할 때 참 둘로 나눠지잖아요. 그래서 두 사람만 예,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이러면서 감동된, 감동된 얘기를 하고, 나머지는 아니야, 우리는 저들에 비한 메뚜기 새끼 같다 이러면서 여러분 바로 그 상상의 생각이 망할 생각을 하겠고 절망적인 생각을 줘요. 근데 갈렙과 여호수아 두 사람은 바로 그 상상이 흥하는 생각. 야, 우린 저들은 우리의 밥이야. 밥이니까 우리는 능히 해결할 수 있어. 얼마나 그 긍정적입니까? 그러니까 그 생각대로 흥하게 되고, 예, 저들은 그 상상대로 망하게 되는, 안 된다는 생각으로 자기 생각을 가지고 자신을 몰고 가면 그냥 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내가 지금 꼼짝 못하는 진퇴양난에 빠졌을지라도 예, 난 된다. 난 여기서 나갈 수 있다. 나는 구출된다. 나는 승리할 수 있다라고 하면 이 위기에서 잘 이 극복하면 된다 하는 생각을 가지면 여러분 살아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 바로 그 사건 속에서 흥과 망자라고 하는 그 비교를 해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도 어, 바로 성령의 감동에 의해서 여러분 하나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니까 요, 요셉은 늘 흥하는 신앙이었잖아요. 긍정적인 신앙, 바라보는 신앙, 믿는 신앙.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국무총리의 자리로 오르잖아요. 그게 그냥 된 게 아니라는 거죠. 전부 보면은 다 그 생각대로, 생각대로. 우연이라는 건 없다는 거죠. 다 생각대로 그 사람이 그렇게 상상하고 그렇게 될 것이다. 뭔가 기대하고 꿈을 그리면서, 여러분 요셉은 어려서 꿈꾼 사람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꿈을 상상을 그려가면서 나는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될 거야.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일어나는 상황을 보면 망할 수밖에 없고, 여러분 이미 나는 쇠잔할 수밖에 없지만은 그러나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 안에서 된다, 나는 흥한다, 이런 생각을 가지니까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볼 때는 그냥 하루아침에 그렇게 됐디야, 운이 좋아서 아니에요, 여러분. 그들의 생각의 차이, 상상의 차이. 그래서 긍정적인 흥하는 생각을 가지고 살았을 때 그들은 그 복을 받았다라고 보는 겁니다. 여러분 모세 시대에, 모세 시대에 그 바로가 그런 얘기 했잖아요. 적군이 우리 바로를 공격했을 때 바로 저 이스라엘 사람들은 분명히 저 연합군들과 합해서 우리를 칠 것이다. 그런 상상을 해가지고 굉장히 그 바로가 불안하고 공포에 사로잡히는 경우가 있었잖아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에, 바로 자기들 세겜에 땅을 줘서 거국을 이루어서 백성이 이루었으면 자기들 편을 돕겠지라는 생각이 아니라 저 적군들과 합해서 우리를 칠 때 같이 연합하겠지라는 생각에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여러분, 이 상상의 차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에, 긍정적인 상상은 흥하게 만들고 부정적인 상상은 여러분 망하게 만든다. 그래서 이 성품은, 이 성품은 정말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상상의 성품, 그런 마음은 복을 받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인 여러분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의 지배를 받아야 하나님의 기운이 내 속에 들어와서 여러분 나를 움직이시고 주의 복을 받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부족해도 상상을 긍정적으로 하는 장점이 있어야 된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나가야 된다는 거죠.
예, 그 다음에 하나 생각할 수 있는 것은요, 이 흥망의 차이는 이 시각의 차이입니다. 시각의 차이. 그래서 흥하는 사람은 흥하는 시각으로 보고 망하는 사람은 망하는 시각으로 본다는 겁니다. 여러분, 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야, 하나님 이렇게 좋은 땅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셨구나 라는 생각을 보게 되면은, 긍정적으로 보게 되면 여러분, 에, 그곳에 빨리 살고 싶은, 자리 펴고 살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죠. 이렇게 하나님이 좋은 땅을 주시려고 했구나. 이렇게 아름다운 땅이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에게 예배해 주셨구나. 그런 생각은 그들을 행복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렇죠? 또 예를 들면 내가, 예, 여러분 시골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서울을 갔다. 어, 서울을 처음 나들이를 한양을 구경했더니 너무너무 막 집도 삐까삐까하고 여러분 사람들 너무너무 많은 거야. 명동에 가봤더니 사람이 이렇게 많어. 그러니까 이 사람이 딱 보고 넋 빠져가지고 저 사람들이 다 못 먹고 산대야. 이러고 살면은, 이러고 보면 어떻게 되었어요? 그거는 부정적인 생각은 여러분, 에, 그 자신을 불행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봐야 됩니까? 야, 저 사람들이 뭉치면 뭘 한 대가 하겠네? 뭐 그런 생각을 해보세요. 뭉치면 뭐가 되겠다. 그런 생각과 저 사람 누가 저 뭘 다 먹, 어떻게 뭘 다 먹고 저렇게 살아? 뭘 먹고 살아? 이러면 절망에 빠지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생각이 그만큼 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긍정적인 생각과 부정적인 생각의 차이. 그렇죠? 예, 그래서 여러분, 긍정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은 흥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무엇인지 된다. 할렐루야, 되는 것입니다. 만약 학생이 시험지 받아놓고서 어, 어, 이건 안 배운 거 나왔네. 그러고서 여러분 넘어가면 되겠어요? 뭐 안 배운 것도 여러분 아, 풀어보려고 풀어보면 되는 것이지. 뭐든지 안 배운 건 안 하려고 그러고, 모르는 건 안 하려고 그러고, 보지 않는 건 쳐다도 안 보고, 이런 사람 발전이 없어요. 도전이라는 게 필요하잖아. 아, 할 수 있어. 뭐 그것도 아닌데 이건 못해? 하고서 여러분 긍정적인 흥하는 눈으로 생각으로 가면 된다는 거죠. 예, 물그릇에도 어, 반밖에 안 찼는데 어? 물이 반이나 찼네? 아직도 반이나 남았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이거밖에 없어? 그러면 그거 먹으면서도 여러분 짜증나는 거지. 먹어, 뭐, 그거 먹어도 갈증이 해결이 안 되는 거야. 이것밖에 없어 하고서 정내 하면서 먹으나 마나 더 갈증이 있지만, 그러나 긍정적으로 아직도 이만큼 남았어. 조금만 먹어도 여러분 갈증이 해결돼요. 왜? 그 사람은 생각으로 충분히 먹고 있기 때문에, 풍성하게 먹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흥하는 것은 흥하게 보이고 망하는 자는 망하게 보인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여러분 언어의 차이, 언어의 차이입니다. 흥하는 사람은 긍정적인 말을 한다는 거죠. 부정적인 말하는 사람은 항상 부정적인 말로 자신을 망하게 만든다. 그래서 흥하는 사람은 부정, 긍정적인 사람, 긍정적인 말하는 사람은 나를 흥하게 한다. 축복을 받게 한다. 언제나 복의 자리에 이르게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러 갈 때 어, 하나님이 다 예비하셨다. 예비하셨다. 아니, 자기 아들을 각을 떠서 죽이러 가는 상황에 아들이 물을 때 다 하나님 예비하셨다. 그 얼마나 긍정적입니까? 그거 쉽게 나올 수 있는 얘기가 아니겠어요? 예, 아버지 다른 건 준비했는데 제물은 어디, 제물은 어디 있어요? 그러더니 그럴 때 욱해가지고 울 수도 있고 말을 못하고 목이 메여서 그럴 수 있잖아. 너라고는 할 수 없고. 어, 그런데 하나님이 다 예비하셨다. 그 말이 풀쑥 나온 거예요. 그게 평소에 그런 긍정적인 하나님을 신뢰하고 바라보는 믿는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게 얼른 나온 거예요. 준비했다가 땡! 이 자식 이런 말 하겠지? 그러고 나온 얘기가 아니라고. 항상 예, 그의 생각은 항상 긍정적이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 믿음이 흥하는 거예요. 아멘. 자, 그러니까 하나님은 말대로 되게 하신다. 그 말이 되게 돼. 맨날 모든 매사가 똑같은 걸 보고도 깨닫고 회개하고 기도한 마음으로 긍정적으로 보고 자기를 흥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모든 걸 다 매사가 똑같은 조건 속에서 자기를 행복하게 여러분 생각하고 만들어가고 그런 삶을 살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여러분 안 좋게 생각해서 자기를 불행하게 만들고 시험거리 만들고 문제거리를 만들고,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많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많아요. 아무것도 아닌 가지고도 문제를 자꾸 부정적으로 생각해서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이 불행한 거예요. 상대는 전혀 그렇지 않은 일들을 제시하는데 본인은 그것을 부정적으로 받아들인다는 거죠. 부정적으로. 그러니까 결국은 그 생각이, 그 말이, 그러면서 그 말을 내 뱉어버리네, 이럴 것이다 라고 딱 단정짓고, 그러니 얼마나 이 사람을 망조로 가는 겁니까? 우린 여러분 이 말의 언어가 참 중요합니다. 좋은 말을 하십시오. 그래서 말이 자기를 긍정적인 말이 흥하게 만든다. 흥, 할렐루야, 흥하게 만든다. 지금 세례 요한은 그걸 말씀해 주고 있잖아. 축하고 주님은 흥해야 된다. 나는 새해도 좋다. 여러분 그런다고 해서 내가 새해집니까? 아니죠. 주님이 여러분 영광 받으시면 다 우리를 복되게 하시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만큼 이 믿음의 언어를 잘 사용하면 힘있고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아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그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 이런 말씀이 나와요. 너희 말이 내 귀에 이렇게 들린 대로 내가 너에게 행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귀에 어떤 소리가 들리느냐? 그럼 내가 네가 한 말 내 귀에 들려왔으니 나는 그대로 행한다. 이게 말을 잘 해야 될 것 해야죠.
해야 될 것 같은 게 아니라 해야죠. 예, 돼야지. 예, 우리 유튜브에서 예배 드리신 분도 그렇게 해야죠. 예, 그렇게 말을 잘해야 돼. 함부로 얘기하면 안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언어가 바로 되어야 나머지가 잘 된다 하는 것입니다. 말이 부정적이면 되는 게 없어요. 예, 여러분, 예, 누가 이렇게 힘드시죠? 그러면 아이고 요새 죽을 지경 그러지 말고 힘드시죠? 그러면 아니요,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계신데요. 이렇게 말하세요. 그러면 그게 흥으로 되는 거예요. 네, 요새 힘들죠? 그러면 예, 죽을 맛입니다. 그러면 죽을 맛이 생기는 거예요. 죽을 맛을 보면 되겠어요? 예, 죽이 여러분 갈비가 돼야지. 그죠? 예, 그러니까 항상 그 상황을 초월하라. 그 상상을 초월하라. 어려운 환경을 초월하라. 그렇죠? 그렇게 긍정으로 되는 흥하는 말을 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 시대가 바로 그런 것 같아요. 너무 힘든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다들 물으면 어렵죠? 아이고, 말도 못해요. 죽을 지경, 죽자리도 살아요. 죽기, 죽기 일보 직전 뭐 이런 사람들 거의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그렇게 한다. 그런 사람 괜찮아요 하는 사람도 있고, 우리 믿음의 사람 어떠세요? 아이, 괜찮습니다. 하나님 계신데요. 뭐 이렇게. 그게 늘 몸의 습관에 배어 있어야 되고, 그런 믿음의 긍정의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그게 누가 보면 풀쑥 나오는 거지. 이게 준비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늘 이렇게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들은 늘 부정의 생각을 가지고 있다 하는 거예요. 긍정적인 말은 아, 이 사람은 긍정적인 흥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구나 하는 것을 그대 나오는 그대로 또 그대로 드러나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어떠신가요? 매사가 그냥 막 그냥 짜증나는 사람, 실, 이렇게 짜증나는 사람, 이게 막 성질내는 사람, 그냥 이렇게 그런 있잖아요. 예, 여러분 되는 게 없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이 삶의 차이입니다. 삶의. 이 흥하는 사람의 삶이 있고 망하는 사람의 삶이 있는데, 흥하는 사람의 삶은 여러분 항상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긍정을 가지고 흥하게 만들어 영적인 고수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적인 고수가 돼요. 여러분 고수는 그렇다잖아요. 가보지 않아도 알고 쳐보지 않아도 보고 해보지 않아도 다 된다. 벌써 알고 있다잖아요, 고수는. 그런데 예래 그 뭡니까? 그 하수는, 예, 하수는 뭐라고 하냐면 끝까지 가봐야 된다. 끝까지 해봐야 된다. 결과를 보고 얘기하자 그런다잖아. <laughs> 그러니까 항상 그때 해보고 하니까 결과 보고 얘기하니까 된 다음에 얘기하니까 늦어. 항상 뒤따라가는 거야. 뒷북치기 하는 거야. 고수 따라가려면 고수만 따라다니는 거야. 그게 거기가 하수예요, 맨날. 고수는 안 가봐도 알고 해보지 않아도 알고 그거 벌써 결과가 뻔 나와, 벌써 나와.
일을 해도요, 일을 해도 고수는 딱, 아, 이거 이렇게 하면 되겠다. 벌써 답이 나와. 근데 하수는 몰라, 그게 안 해봐서 고수가 아니야. 널 경험이 없어. 그러니까 저, 저거 덜 거했더니 해봐야 되겠습니다. 해봐야 결과 나오겠네요. 그러니까 열심히 하다 보니까 시행착오 나고 잘 안 돼요. 왜? 이게 잘 모르니까, 모르니까 일머리를 몰라. 벌써 이게 무엇부터 해야지 몰라. 그러니까 뒤죽박되니까 나중에 안 돼. 아이고, 안 되네요. 그러나 벌써 고수는 척척 실수 없는 게 다 알잖아. 순서를 알잖아, 순서를. 여러분, 옛날에 상머슴이 있고 하머슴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상머슴은 뭐냐면 부잣집에 가서 상머슴으로 갈 때는 예를 들면 쌀을 열다섯 가마 받는다면 하, 하수, 하, 그 머슴은요, 예, 열, 열 가마 정도 이렇게 받아요. 그러니까 상수, 상머슴은 항상 다른 사람보다 많이 받았어요. 그 뭘 그냐? 일을 잘해서 힘이 세서 덩치 커서 아닙니다, 여러분. 일머리를 알아요. 일머리를 알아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삼각으로 되어 있는 논이 있다 하면, 삼각으로 되어 있는 논이 있다면 소를 딱 놓고 이거, 이거 어떻게 논을 갈아야 제, 마지막 잿밥이 딱 떨어지지? 이걸 하, 사, 호수는 알아요. 상머슴은 안다고요. 그리고 쟁기를 딱 요, 이쪽으로 될 것이냐 이쪽으로, 그걸 알기 때문에 그걸 그 고수는, 에, 그 상머슴은 그걸 쟁기를 거기다 딱 뱃밥을 타고 소를 모아놓은 거예요. <laughs> 그런데 하수는 예, 저, 저 뭡니까 그, 그 중머슴이나 하머슴 머슴은요, 그걸 모르기 때문에 나중에 보면요 소만 돌리다 말어. 제대로 그걸 이 일머리를 모르기 때문에 시간도 더 가지, 그거 돌리느라고 힘도 쓰지, 논가랑도 잘 안 나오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고수는 이렇게 뛰어난 겁니다. 우리는 영적인 신앙의 고수가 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그 믿음은 고수가 돼요. 그래야 아, 이 신앙생활 딱 문제가 생겼다. 아, 이거 이렇게 하면 되겠네. 이렇게 하면 되겠네. 벌써 딱 답이 나와야지. 해봐야 되겠습니다. 가, 가봐야 되겠습니다. 그때 가봐야 어떻게 하고 나서 나중에 해. 벌써 이거 어, 늦은 거라니까요. 그래서 항상 마귀도 여러분 그런 사람을 공격을 잘하죠. 근데 알고 아 벌써 이거 이렇게 하면 되겠다. 딱 벌써 딱 여기 신앙생활도 이거 딱 답을 보고 여러분 치고 나가면 아, 사탄이 어 이거 봐라 벌써 안 해. 어 이거 안 되겠네. 도망가는 거요. 이해가 가나 나 혼자 떠드나 모르겠네. 자, 어쨌든 우리는 항상 영적으로 고수가 돼서 여러분 항상 영적 생활을 잘해서 마귀를 물리치고 항상 승리의 축복의 자리에 항상 여러분 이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무엇이든지 하나님의 생각에서 방법에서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와 갈렙 믿음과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봤던 그 사람들이 가나안을 정복하게 됩니다. 여러분, 흥하는 믿음이 아니었으면, 긍정적인 믿음이 아니었으면 됐겠어요? 안 되죠. 말대로 되는 겁니다. 생각대로 되는 겁니다. 여러분, 되는 것이 시간차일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믿음의 사람을 찾아요. 긍정의 사람을 찾아요.
예, 세례 요한이 같은 그런 믿음을 가진 자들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분은 세례 요한이 예수님은 흥해야 되겠고 우리는 세야 되겠고, 우리는 여러분 다 흥하시길 바랍니다. 다 축복받으시기 바랍니다. 말대로 돼야 됩니다. 말대로, 믿음대로 됩니다. 상상의 차이, 차이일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바라보는 믿음. 그래서 믿음은 바라보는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게 증거다. 오늘 이 아침에도 여러분 하나님 물 붓듯이 성령의 기름을 부으시는 축복의 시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